모습입니다. <laughs> 타임 락, 특정 물체의 시간을 멈출 수 있다. 이게 업그레이드 되면은 그 적 몬스터도 멈출 수 있다 이거지? 안 해봤던 것 같은데 클리어하고도. 음, 사당은 쉽다 확실히. 여전히. 우와. 스킵. 따따따따따라라라따라라라따라라라. 철파닥 하고 아이스메이커 키면서 더 올라가면서, 아 이거 어, 못 쓰지 아직. 페로, 페로셸라가 쓸 수 있는 줄 알았어. 자, 올라가서 눈깔. 어 뭐야, 안 터지네? 원래 눈깔 한 방 아니었어 이거? 잠깐, 이거 아니야. 잠깐. 왜 생각보다 데미지가 빡센데? 이씨. 머리를 맞춘 것 같았는데 왜 죽질 않는 거야? 망할로. 여기서 얼음 하나 고 올라서 창 하나. 여행자의 창. 필요 없는 창이긴 한데 삼레창 그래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 차라리 이게 좋아. 쇠스랑이 훨씬 좋아 내 기억으로. 얼음 일단 깔고 올라가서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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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빨리 클리어합시다. 쇠스랑, 아, 뭐 아무튼 이게 마지막 아이템이니까 그냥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네 개 다 깼다. 아이고 힘들어. <laughs> 뚜엉. 체력 올리자. 스태미나는 개뿔. 체력 올립시다. 난 스태미나 올릴 이유가 없습니다. 체력을 올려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 더럽게 어렵네 게임 진짜.
뭐, 뭐, 어. 뚜뚜루두뚜, 뚜뚜루두. 스킵합시다. 여기서 페르시아를 주면 될 것을, 멍청한 녀석. 그치? 자, 이런 거 잡을 때 어떻게 좀 나는 데미지가 안 나온다 할 때는 이런 거 그냥 쓰면서 이것저것 던져줍시다. 계속. 이런 식으로 계속 그냥 로테이션 해주면서 빵. 음. 참고로 체력이 차가지고 별로 의미는 없어요. 금속, 금속 계열 같은 게 있으면은 그냥 큰 데미지 줄 수 있어서 좋은데. 그리고 하나 더, 여기 <laughs> 이거 먹는 법 모른다는 분 꽤 있어가지고 가지고 알려드릴게. 좀 들어가면 얼어 죽어요. 참고로. 어, 잠깐 잠깐, 안돼. 아니, 우 이렇게 얼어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세상에. 기온의 한랭. 급격히 기온이 떨어진 곳에서는 방한용 옷을 입거나 몸을 따뜻하게 <laughs> 해주는 것을 먹지 않으면 시간에 따라 하트가 줄어든다. 자, 이거 어떻게 클리어하는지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얼음을 깔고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깔고 촘촘하게 되도록 떨어지실 확률도 있으니까 나처럼 멍청하게. 그 다음 요거를 올려주면은 이런 식으로 상자가 깔리죠. 참고로 오팔 들어있던가? 어, 오팔 들어있네요. 이런 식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오! 안 돼! 안 돼! 오! 아니, 씨. 조심하세요. 이렇게 깨버리는 수가 있어요. 실수로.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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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세상에. <laughs> 자, 일단 <laughs> 돌아갈게요. 아이, 민망해. 어, 개쪽팔려.
아, 금속으로 된 것으로 광상, 광상? 이나 부싯돌을 치면 불꽃을 만들어낼 수 있다. 아, 그렇구나. 이런 것도 있었네. 본 사람도 없어. 걱정 말어. 야, 이 개새끼. 아, 죄송합니다. 야, 이 개 <laughs> 진짜 이씨. 욕먹으려고 가지고 그냥 씨. 없는 거 알지만 그래도 늘리고 싶어하는 게 사람 마음 아니겠냐. 너는 방송 한 삼 개월 전부터 와놓고 맨날 나 싫어하는 짓만 하고 정말. 젠장. 시청자 늘어야지. 다시 처음부터 하는 거니까. 에휴, 또 시작의 게임이 젤다라니. 옛날에 비해 변하긴 했지. 하지만 옛날에 내가 아니다 이거야. 쭉쭉 가면은 신전이 있고, 시-, 신전 컷신 때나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와야지. <laughs> 영상 보는 동안. 영상 시간엔 갔다 오는 거란다 원래. 그잖니? 올라가 올라가. 마스터하면서 해체가 무엇이 중요? <laughs> 정확하게 얘기하자. 마스터 그래도 지금 얼마나 했냐 방송? 한 시간 했냐? 지금 얼마나 했냐 방송한지? 한 시간 됐네 딱. 그래도 한 시간 만에 이렇게 그 <laughs> 무난하게 클리어 했잖니? 체력 올리고. 한 시간에 튜토 깬 거면 잘한 거지. 나 옛날에 봐봐라. 나 노멀 모드에서 세 시간 했다 씨. <laughs> 생명의 그릇 올리고. 어, 어, 어. 할배 또 왔죠. 할배 뭔가 아는 척은 진짜 많이 하는데 결국에는 아무것도 안 알려주고 도망가잖아. 능력이라도 내놓으라고. 나, 나머지 영걸들은 맨날 스토리도 알려주고 자기 이야기도 하면서 어, 난 링크 니가 어쨌더니 어쩌었더니 하는데 이 녀석은 젤다 공주 관련된 정보 하나도 안 던져놓고 가니까 맨날 씨, 씨, 왕, 왕 맞아? 이런 생각 든다니까 딱 보면. 이렇게 해서 올라갑니다. 가운데 엔딩에서 얼굴 한번 비추고 사라지는 아저씨 인정. 자, 도착.
아아아아.
さすがさすが。
さすがさすが。では。
では、わしの本当の姿を見せるとするかの。
어, 예, 아니구나. 자, 좀 보면서 있겠습니다.
我が名はロームボス・フォレームス・ハイラル。かつてこの地にあった国ハイラル、その最後の王だ。この国はひゃくねんまえ、大厄災によって滅んだと言うたな。わしはその時に命を失い、今や魂だけの存在となってしまった。記憶の確かでないお主に全てを語れば混乱する。そう考え、わしは仮の姿をとっていたのだ。許せよ。今こそ話そう。ひゃくねんまえ、何があったのか。厄災ガノンの正体。それは太古の昔、この国に生まれた魔王が怨念と化して復活した姿なのだ。ガノンは伝説やとぎ話に現れるものとして語り継がれてきた。だがある時、王国の占い師が一つの予言を告げたのだ。大地に厄災ガノン復活の兆しあり。だがガノンに抗する力もまた大地に眠る。我らは予言に従って発掘を行った。その結果、遠き祖先の手により作られた遺物がいくつも発見された。人が操る獣をかたどったよん体の巨大遺物神獣。自らの意志で敵と戦うからくりの兵士ガーディアン。それらは我が国で長きにわたり語られてきた伝説と見事に符合していた。封印の力を持つ王家の姫と大麻の剣に選ばれし騎士、彼らは遥かな太古、異物たちと共にまことガノンを封印していたのだ。ひゃくねんまえの王国には力の継承者である姫と才能ある騎士がいた。そこで我らも祖先に倣った陣を張ることにしたのだ。
ハイラル中から特に優れた能力を持つよにんを選び出し、神獣を操る任につけ、そして姫を長とし、彼らを英傑と名付けて結束を固めた。姫とごにんの英傑が揃うことで、厄災は封印できるはずだった。だが、狡猾なガノンは我らの想像を超える策をもって復活したのだ。
귀찮아, 넘겨. 그래서 멸망했습니다. 뭐 이런 내용이잖아.
姫の名は、おお。
패러세일 쭉쭉 넘기자. 스토리 씨. 스토리 볼 이유가 있나요? 몇 번을 봤는데. 부탁한 링크. 자, 여기서 활. 아, 활이 없네. 꽉 찼네, 활 자리가. 어, 어디 보자. 이런 거 버리고. 아, 이런 씨. 세상에. 열어라. 그러면 병사의 활. 그리고 출발. 뭔가 잡을 만한 거 있나? 먹을 만한 아이템.